안녕하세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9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솔루스 첨단 소재는 2차전지 관련주이고 전기차 관련주인데 기존 두산에서 소재 사업 부분이 인적 분할되어서 재상장된 업체입니다. 제가 최근에도 이 솔루스 첨단 소재 충분히 대시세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영상으로 좀 촬영을 해드렸는데 왜 그런지 그 주가상으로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굉장히 요동을 쳤었죠. 아침부터 이제 그 양시장 모두 지금 이제 3% 이상 급락이 나오면서 좀 굉장히 좀 난리가 났었는데, 아까 보니까 이제 그 이란 쪽에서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했던 게 뭐냐면은 이란 미사일 피격 없었다. 폭발음은 방공체계 가동 때문이라고 아무튼 로이터 쪽에서 이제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을 때 그나마 지금 견고하게 오늘 딱 지켜준 종목이 바로 누구다? 솔루스 첨단 소재예요. 저는 가장 기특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18,000원 있죠, 여러분들. 제가 그 최근에도 이 18,000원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시가라인 돌파하면서 급등 났던 이 자리를 지금 5일선과 11선도 맞물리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루스 첨단 소재는 18,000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여유롭게 홀딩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주봉상 보세요. 이 솔루스 첨단 소재는 이제 밑바닥에서 치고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먹구름 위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얼마 만에? 거의 2, 3년 만에 그 긴 횡보 하락세를 이기고 나서 최근에 이 먹구름에 올라왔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 과거에 없었던 그 현재 지금 이 3년 가까이 이렇게 대량적인 거래량이 없었는데, 근데 그 드디어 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은 앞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솔루스 첨단 소재는 여전히 우리가 좀 보유하셔도 괜찮고 오히려 공략해봐도 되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은 매매 동향과 앞으로 월봉상에서도 우리가 좀 큰 흐름으로 보기 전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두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이구산업과 한컴라이프케어 이 두 종목을 했는데요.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 초반에 얼마나 올라갔어요? 오늘 21% 이상 급등 나왔고, 한컴라이프케어는 지금 실시간 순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4% 지금 현재 급등 랠리 나오고 있는데, 좀 이렇게 시장이 좀 요동치는 거 너무 지겹다. 그냥 아침에 그냥 수급 들어온 종목들, 이슈 있는 종목들 가지고 시가 베팅을 좀 빠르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제 개인 번호로 이제 010-2287-9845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은 무료로 현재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한번 여러분들 좀 강한 종목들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좀 아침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는 우리가 이제 그 샌즈랩과 현대로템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저께는 라닉스, 그리고 화요일에는 이제 한국석유와 워트라는 종목을 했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한국석유화학, SP소프트, 그리고 JNTC 세 종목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과 상관없이 수급 들어온 종목들 위주로 제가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아가지고 솔루스 첨단 소재 먼저 매매 동향을 살펴볼게요. 우선은 오늘과 어저께 지금 이틀 연속 외국인 쪽에서 좀 순매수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플러스 요인이고 가장 큰 총 순매수량도 누가 많아요? 외국인 쪽에서 가장 많이 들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월봉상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19년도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제가 딱 중요한 라인대를 하나 더 그어드리자면 이 자리거든요. 8,690원. 왜냐면은 현재 지금 이 자리를 지금 딱 지금 위에서 지켜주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지금 신규 상장했을 당시 월봉상의 종가 라인이고 20년도에도 이 자리를 지켜주고 급등 랠리가 나왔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지금 이 자리를 크게 이탈을 하지 않고 반등 나와주면서 현재 지금 15일선과 11선이 지금 딱 뭐다? 저번 달에 뚫어준 모습이고 이번 달에는 지켜주는 모습. 하지만 위에 19,700원에서는 저항대 라인이 있긴 하지만 지금 주가는 상승 랠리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1차는 19,700원 뚫어주면은 2차 어디 24,590원까지 바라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기준 라인은 어디냐? 동일합니다. 18,000원 종가상으로 이탈하지 않으면은 여유롭게 홀딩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한 우리 좀 기업 분석도 좀 볼 필요가 있는 게, 우리가 좀 기본적 분석이 좀 탄탄해야 기초 체력이 탄탄한지 이거를 좀 같이 좀 봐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1조 4,407억 원, 적지 않죠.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유동 주식수 비율은 46.72%고요. 발행 주식수는 7천만 이상이 되는 회사다. 자, 주주 현황을 보시면요. 스카이레이크라고 하는 이쪽 주주가 가장 큰 지분율을 들고 있고, 연기금 쪽에서 두 번째로 지분을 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은 다 작년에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적자를 보였고, 오히려 당기순이익이 흑자를 보였다는 부분은 뭐다? 다른 투자 부분에서 수익이 좀 크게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유동 비율은 22년도보다는 줄어들었고요. 부채 비율은 크게 변동성 없고, 자산은 증가했고, 자본은 크게 변동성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올해 최소 2배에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버거 전략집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이 아닌 기업은 무엇일까요? 1번 삼성전자, 2번 에코프로, 3번 테슬라, 4번 포스코홀딩스. 답을 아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숫자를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요. AI 검색기도 받아가실 수 있고요. 또는 2024년 템버거 전략집, 세 번째는 2024년 10배 10배 유망 종목 탑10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가 베팅 청기누설 필수 전략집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선물을 모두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퀴즈에 대한 정답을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발송을 하느냐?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이러한 대박 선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물은요. 바로 올해 2024년 템버거 전략집만 따로 제가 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에코프로가 10배 이상 급등을 하면서 10루타를 쳤으면은 과연 올해는 어떤 테마에서 어떤 종목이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지 관련된 템버거 전략집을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010-2287-9845로 템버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이러한 전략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